조리장 김준열입니다. 건강하도록 조리장 김준열입니다. 오늘은 저희 경로식당 이용 어르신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고 만들어보고 싶어하는 메뉴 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메뉴를 골라봤는데요. 야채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야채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채찜에 만드는데 재료는 일단은 가지찜 따로 하고요. 호박찜 따로, 그 다음 배추찜 따로 할 텐데요. 소스에는 피망 한 가지만 들어가면 됩니다. 피망을 손질을 해주시고요. 씨 제거. 피망은 아주 좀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소스를 만들 볼에 자르신 걸 넣어주시고, 다음 소스 재료로 홍피망과 청피망 반 개씩 들어가고요. 진간장 한 큰술, 다음 설탕 한 큰술, 굴소스 한 큰술. 이거는 고추기름인데 고추기름은 너무 매우시면 저희가 알려드린 레시피에 좀 반 정도 줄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다음 물 3분의 1컵, 식초는 2분의 1컵 들어가는데요. 식초는 어르신들이 또 식성에 맞춰가지고 너무 신게 싫으시면 2분의 1컵보다 조금 줄여 주셔도 됩니다. 이걸 서로 잘 어울릴 수 있게 잘 섞어 주시고요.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잘 섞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배추는 4분의 1통 정도 등분을 내주시고요. 여기서 머리까지 다 자르지 마시고 15분간 배추는 쪄주시면 되고요. 머리를 다 자르고 찌신 다음에 다시 옮기실 때 머리를 자르시면 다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꼭지 따는 거는 항상 마지막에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지하고 호박은 0.5cm 두께로 썰어 주시면 되고요.
하고 호박은 배추랑 좀 익는 시간이 좀 틀린데요. 한 7분 정도 찜기에 쪄주시면 적당히 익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찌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리 쪄서 준비한 게 있는데요. 배추는 15분간 쪄서 완성된 것이 요 정도 되고요. 그리고 그릇에 꼭지를 제거하지 마시고 준비한 걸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고, 가지하고 호박은 7분 정도 찐 건데 이거와 배추찜은 야채찜 소스를 위에 끼얹어 주시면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. 네, 오늘 야채찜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식당에서 만날 때까지 어르신들 건강하도록 <laughs> 건강하세요.